합니다. 자, 어디 아프시다 그랬죠?
이쪽 다리가 아파서 이렇게 걸음 이렇게 누우면 이 다리가 땅에 안 닿고, 근데 걸을 때도 항상 이 다리를 먼저 못 걷고 이걸 먼저.
무릎이 아파요?
아니, 그러니까 어디가 아픈지 정확하게 이게 전체가 이렇게 그러니까 아프다는 느낌.
이거 이 다리가 그래서 어떤 식으로 아파요?
다리가. 그냥 이렇게 걸으면 만약 계단을 오를 때 이 다리를 먼저 하면 살짝 이걸 한번 올리고 이걸 끌고 가는 식이고 얘를 먼저 못 가고 이렇게 이랬거든요.
오른쪽 손가락을 줘보세요. 누군가를 비난하는 자 되지 않길 축복합니다. 예? 손가락질 하는 자 되지 않길 축복해요. 아마 하나님, 따라의 하나님, 누군가를 비난하고 손가락질했던 걸 회개합니다.
하나님,
진심으로. 아멘. 지금 이 부위가 엄청 지금 막 아파요. 비난을 상징하는 손가락인데 여기가 지금 굉장히 눌리고 아픈데 치유될 축복합니다. 힘이 다 빠져 지금. 온몸 힘이 다 빠져 지금. 여기 Fine Nikis for this is Rufus Leviticus son 손은즉 나으리라. No fakes should fall. 내가 예수 그리스도 다리에 모든 눌림, 아픔, 상처 사라질지어다. 정상이 되라. 리스카 fine. 할렐루야. Two faces, two. You best fine. Love sit two. 발 좀 보세요. 여기 딱 붙여봐요. 여기도 글로파이스 이도 자라날 겁니다. 지금 후즈 우웨케스 티카파인 리시파인 투루시파인 조절돼 조절돼. 어이, 막 조절되네, 그죠? 노르시파인 조절돼. 투리스파인 투 정상이 되라. The fine. 자, 틀어진 오다리의 오다리가 이게 사역이 열려지는 게 얼마나 축복입니까? 이런 분들이 오셔서 바꿔줍니다. 믿음을 가지세요. 이렇게 벌어진다면 이렇게 되더라고요. 순간 가속화돼. Phrases. 오다리는 들어가. Lost fine. 오다리는 붙여져. Refine. 틀어진 골반은 정상이 되라. Refine. Two verses. Refine. 들어가. 예수 그리스도 명한다. Refine support.
투사 더 들어가. 틀어진 골반들 회복돼. 러파인. 더 들어가. 틀어진 골반 회복돼. 투세스. 오다리, 오다리 들어가. 더 들어가. 더 들어가. 로파인. 슈비스 파인. 루스. 믿음대로 될지어다. 로파인. Loose fine. 다리는 고침받을지어다. 투페시스. 조금이라도 돌아간 것 같아요? 로베시스. 누베시스. 누베스. 어떤 거는 좀 이렇게 쑥 들어가는 거 있어. 믿음을 꺼내요. 로베시스. 자, 내려봐요. 내려봐요. 붙여봐요. 일어나봐요. 다리 붙여봐요. 안 붙어져 아직? 자, 앉으세요. 네, 예수 때문에 모든 통증, 염증 떠나가. 틀어진 골반 정상이 돼. 예수. 자, 일어나 보세요. 자, 걸어보는 거야. 신발 신지 말고 걸어봐요. 자, 뛰어. 뛰어봐. 나오세요. 뛰어. 저 끝까지 뛰어. 저 끝까지 뛰었다 오세요. 더 뛰어. 쭉 뛰었다. 안 보인다, 안 보인다. 나와봐요. 자, 저 계단 올라가봐. 저 올라가봐. 나와보세요. 나와보세요. 비켜보세요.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다 내려오고. 자, 다시 한번 또 안 되면 다시 한번 확인할 거예요. 어때요?
약간 이쪽이.
약간이에요? 100이면 지금 몇 정도 돼요? 80. 할렐루야. 자, 한 번 더 기도할 거예요. 자, 지금 약간 앞으로 갈게요. 이쪽 옆으로 나오세요. 뛰어야 되니까 길 막지 말고. 제가 기도하면 날 줄 믿죠? 예?
아멘.
일어나 보세요. 일어나 보세요. 내 예수 그리스도면 틀어진 골반들 정상이 돼. 손 얹은즉 나으리라. 로파이세스. 믿음대로 될지어다. 루위세스. 내가 예수 그리스도에 명한다. 루비에스 캄퍼시스. 손 얹은즉 나으리라. 모든 통증 빠져. 테시아판. 루세카파르데. 내가 예수님 이름에 명한다. 어둠의 권세 파쇄, 이 더러운 귀신들아. 묶음을 놓고 떠나갈지어다. 쉣 파르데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움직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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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할렐루야, 할렐루야. 어때요?
감사합니다.
어때요?
좋습니다.
예?
가볍고 좋습니다.
괜찮아요?
예, 예, 괜찮아요.
할렐루야, 막 뛰어, 막 뛰어 또. 할렐루야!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 자, 본인 이제 몸, 다리 어땠어요? 상태가 원래?
아, 항상 아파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항상 아야 아야 이렇게 약간 이렇게 움직여도 아프고.
네, 어떻게 아팠어요? 이유 없이 아팠어요?
예, 그래서 왜 그런지 모르고 그랬는데 그래서 그럴 때도 항상 이제 불편하게 이렇게 했었는데 이제 지금 편안해진 것 같습니다.
계단 오를 때나 할 때는 어땠어요?
네, 계단 오를 때는 이 발을 먼저 가지를 못했어요. 항상 오른발이 먼저 가고 얘는 따라가고 이랬는데 지금 이제 왼발 먼저 가도 가지는 것 같아요.
이게 몇 년이나 되셨어요?
1, 2년?
1년? 많이, 많이 되지 않았어요?
네. 네.
할렐루야. 만복이 있었죠. 하나님 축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쪽으로 오시죠.